환상 뒤의 진리. 49. 너는 너를 만족시키지 않는 것을 반드시 공격할 것이며 그럼으로써 내가 그것을 지어냈음을 보지 못할 것이다. 너는 항상 환상들과 싸운다. 환상 뒤의 진리는 너무도 아름답고 그 고요함이 말할 수 없이 부드러워서 내가 그것을 알아차리기만 한다면 방어심을 완전히 잊고 진리의 품속으로 뛰어들 것이기 때문이다. 진리는 결코 공격받을 수 없으며 우상을 만들 때 너는 이것을 알고 있었다. 우상은 그러한 사실이 망각되게 하려고 만들어졌다. 너는 오로지 거짓 아이디어들만 공격할 뿐 결코 진실한 아이디어들을 공격하지 않는다. 모든 우상은 내가 너 자신과 진리 사이에 생겼다고 생각하는 간격을 메우려고 만든 거짓 아이디어다. 그리고 너는 우상이 나타낸다고 생각하는 것 때문에 우상을 공격한다. 우상들 너머에 있는 것은 정녕 공격받을 수 없다. 50. 내가 만든 실망스럽고 지치게 하는 신들은 아이들의 장난감을 부풀린 것이다. 닫힌 상자가 갑자기 열리면서 나무로 만든 머리가 튀어오르거나 조용히 있던 부드러운 곰 인형이 손에 쥐자마자 꽥꽥 소리를 내기 시작하면 아이는 깜짝 놀란다. 아이가 상자와 곰에게 정해준 규칙이 아이를 저버리고 아이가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것에 대해 가진 통제권을 무너뜨렸다. 아이는 그 규칙이 자신을 보호해준다고 생각했기에 두려워한다. 이제 아이는 상자와 곰이 자신을 속이지 않았으며 어떤 규칙도 깨지 않았고 그것들로 인해 그의 세상이 혼란스럽고 위험한 곳이 되지도 않았다는 것을 배워야 한다. 아이는 잘못 생각했다. 아이는 무엇이 자신을 안전하게 만들어 주었는지 오해했고 그것이 사라졌다고 생각했을 뿐이다. 51. 존재하지 않는 간격은 무수한 형식의 장난감으로 채워졌다. 그리고 각각의 장난감은 모두 내가 정해준 규칙을 깨는 듯이 보인다. 장난감은 결코 내가 생각했던 그런 것이 아니었다. 장난감이 내가 정한 안전규칙을 깨는 듯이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규칙이 잘못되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는 위태로워지지 않았다. 튀어오르는 머리나 소리 지르는 장난감이 자신을 위협하지 않는다는 것을 배우는 아이처럼 너는 그것들을 웃어넘길 수 있다. 하지만 장난감을 갖고 놀고 싶어하는 한 아이는 여전히 자신이 재미를 위해 만든 규칙을 장난감이 따른다고 지각한다.
따라서 장난감은 여전히 어떤 규칙들을 깨서 아이를 놀라게 할 수 있는 듯이 보인다. 그런데도 아이가 과연 장난감의 처분에 달려있는가? 장난감이 과연 아이에게 위협이 될 수 있겠는가? 52. 실제는 내가 정한 규칙이 아닌 하느님의 법칙을 따른다. 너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것은 하느님의 법칙이다. 내가 자신에 대해 믿는 모든 환상은 어떤 법칙도 따르지 않는다. 환상들은 내가 정해준 규칙에 따라 잠시 춤추는 듯이 보인다. 하지만 이내 쓰러져서 다시 일어나지 못한다. 나의 아이들아, 그것은 단지 장난감일 뿐이란다. 그것 때문에 슬퍼하지 마라. 장난감의 춤은 결코 너에게 기쁨을 안겨주지 않았다. 하지만 그것은 너를 겁먹게 하는 것도 아니었고 너의 규칙을 따른다고 해서 너를 안전하게 해주는 것도 아니었다. 그것을 소중히 여기거나 공격하지 말고 그 자체로 단 하나의 의미도 없는 아이들 장난감이라고 바라보라. 내가 환상들에서 단 하나의 의미라도 본다면 그 모든 환상들을 볼 것이다. 내가 환상들에서 아무런 의미도 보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너를 건드리지 않을 것이다. 53. 겉모습들이 속이는 이유는 그것들이 단지 겉모습일 뿐 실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어떤 형식의 겉모습에든 얽매이지 말라. 겉모습은 단지 실제를 가릴 뿐이다. 그리고 겉모습이 두려움을 일으키는 이유는 그것이 진리를 감추기 때문이다. 너 스스로 속으려고 만든 것을 공격하지 말라. 그럼으로써 내가 속았음을 증명하기 때문이다. 공격에는 환상을 실제화하는 힘이 있다. 하지만 공격이 만드는 것은 무다. 실제적인 결과는 아무것도 나올 수 없는 힘이 과연 누구를 두렵게 만들 수 있겠는가? 공격이란 단지 모든 것을 자신처럼 보이게 만드는 환상이 아니겠는가? 공격의 장난감을 조용히 직시하고 그것은 단지 헛된 열망에 따라 춤추는 우상임을 이해하라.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우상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너는 공격할 때 이러한 사실도 똑같이 망각한다. 하느님의 아들은 자신의 꿈에 맞서 방어할 필요가 없다. 그의 우상들은 그를 전혀 위협하지 않는다. 그의 유일한 잘못은 그것들이 실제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환상의 힘이 도대체 무엇을 행할 수 있겠는가? 54. 겉모습은 속기를 원하는 마음만 속일 수 있을 뿐이다. 너는 영원히 속을 수 없게 해주는 단순한 선택을 하나 내릴 수 있다. 너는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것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우상이 준다고 믿는 것을 전혀 원하지 않는다는 아주 단순한 결정을 하나 내렸을 때 엄청난 변화가 신속하게 일어났음을 이해할 것이다. 하느님의 아들은 그런 결정을 통해 자신이 우상에서 자유롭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는 정령 자유롭다. 55. 구원은 정령 역설이다. 행복한 꿈이 아니라면 구원이 과연 무엇이겠는가? 구원은 단지 너에게 그 누구도 행한 적이 없는 것을 모두 용서하고 존재하지 않는 것을 간과하고 비실제를 실제라고 보지 말라고 요구할 뿐이다. 단지 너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더 이상 구하지 말라고 요구할 뿐이다. 또한 결코 내가 아니었던 모든 꿈에서 너 자신이 자유롭게 풀려나게 하고 더 이상 하느님의 뜻을 헛된 소망의 힘으로 대체하려고 시도하지 말라고 요구할 뿐이다. 56. 여기에서 분리의 꿈이 희미해져 사라지기 시작한다. 여기에서 너는 이제 존재하지도 않는 간격에 내가 만든 공포의 장난감이 없다는 것을 지각하기 시작하기 때문이다. 너에게는 단지 이것만이 요구된다. 구원이 그렇게 많이 요구하지 않고 그렇게 적게 요구한다는 것에 정령 기뻐하라. 실제 안에서 구원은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 심지어 환상 안에서조차 구원은 단지 두려움을 용서로 대체할 것만을 요구한다. 이러한 것이 바로 행복한 꿈을 위한 유일한 규칙이다. 간격에서 두려움의 장난감이 치워져서 이제 간격의 비실제성이 분명하다. 꿈은 물을 위한 것이며 하느님의 아들에게는 꿈이 필요할 수 없다. 꿈은 하느님의 아들이 원할 수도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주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뜻에 의해 환상에서 구원되어 다만 자신의 정체로 회복될 뿐이다. 하느님이 당신의 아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계획이란 단지 아들을 당신 자신께 주시기 위한 수단이 아니겠는가?